성경. 인류 역사에서 가장 오래 살아남은 이야기입니다. 이 책 안의 말은 그냥 문자 데이터가 아닙니다. 움직이고, 찌르고, 흔들고, 깨우고, 가르치고, 치유합니다. 수십억 사람들의 삶과 역사를 직접 갈아엎어버린 메시지입니다. 이 한 권은 왕국을 무너뜨렸고, 쇠사슬을 끊어냈고, 인류의 방향을 통째로 바꿔놓았습니다. 성경은 비극이고, 로맨스이고, 모험이고, 반전이며, 폭풍, 기적, 환상, 쓰나미 같은 이야기들이 얽힌 거대한 인간사의 집합체입니다. 수많은 저자들이 세대를 뛰어넘어 기록했지만 궁극적인 저자는 단 한 분, 하나님 자신입니다. 이 책은 완벽하신 창조주가 자신의 피조물과 함께하기 위해, 그들을 구원하여 다시 품기 위해 기꺼이 감내하신 아름답고도 참혹한 사랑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, 이건 소설이 아니라 역사입니다. 실제로 목격한 사람들이 직접 적어놓은 인류의 현실 기록입니다. 한 아기, 말구유에서 태어난 한 왕, 병든 자를 고치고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며 모두에게 버림받은 자들을 찾아가셨습니다. 그리고 가시면류관을 쓰고 범죄자 취급을 받으며 십자가 위에서 죽임당하셨습니다. 하지만 그 무덤은 그분을 가둘 수 없었습니다. 이 장대한 이야기의 절정은 죽음을 이겨낸 그분이 제자들에게 말했을 때입니다. 이제 이 이야기를 땅끝까지 퍼뜨려라. 그 결과는 박해였습니다. 죽음이었습니다. 그래도 멈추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예수는 처음부터 모든 페이지의 모든 순간에 계셨기 때문입니다. 창세기 첫 줄부터 지금 이 순간 우리의 호흡까지. 그리고 그분은 지금 당신과 관계를 맺기 원하십니다.
If you are curious about the next story, don't forget to subscribe and like it.